Yo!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Music cue!
음악 큐. 늦었다.
쉬지 말고 움직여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루시안 좀 그만하라고? <laughs> 나 진짜 미안하다. 진짜 미안해.
오늘 루시안만 하지 않았나?
아, 루시안 재밌는데 어떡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야, 노래 바꿔줄래? 파란색으로?
파란색?
디제이, drop the beat!
이거 말하는 거니?
Yo! Let's get it!
디제이 소나, let's get it!
Let's get it! I roll it!
흔들어!
I roll it!
미니언이 생성되었습니다.
어야!
쌀이 질러!
심각한 척하지 마라.
Put your hands up!
접섭! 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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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nd up!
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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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팟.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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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야, leash 안 해줘.
니가 해야지.
아, leash 좀 해줘.
월수비 삼천이냐고? 미쳤어?
냉기가 느껴지는군.
도망가, 도망가. 그, 뭐야, 미드에서
아,
죽지만 마라.
그 정도
아, 미니언을 두 마리나 놓치다니.
아, 이렇게 쳐맞아, 얘는.
썩은 시체 냄새.
와우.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왜? 이거는 못 먹어, 너. 어떻게?
와.
먹어!
야, 야, 브랜드 노, 노플.
일단 처치해주마.
어때? 아파?
피할 수 있어.
아파 임마?
피해보시지.
카사딘 육 렙 전에 존나 패면서 신났네.
후후후.
<laughs> 미친.
앞대시 그만해야겠는데? 그라가스 오겠는데?
과거는 환영해.
아니, 애쉬 존나 못해.
악! 평탄대 씹혔어. 나의 빨리 때리려는 욕심이.
퍼스트 블러드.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원딜러야! 아!
오.
뒤질라고!
구더기밥이 될 주제에 입맛 살아있군.
밀고 빠져야겠다.
아, 나.
집에 가야지.
애쉬는 개고충이네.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는 몰락이지. 블루가 있으니까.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주포? 주포 안 가도 돼. 왜냐면은 나는 성장 마방룬이거든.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성장 마방룬이라 주포 안 가도 돼.
과거는 환영해.
와봐, 그라가스. 앞대시 존나 할 거니까. 와보라고.
헐. 비에프네? 조졌네.
일단 처치해주마.
자신 있나?
존나 갔다, 방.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야, 그라가스. 야, 그라가스 보였다. 야, 핑와 박아줬다. 인지해라.
냉기가 느껴지는
집에 가.
이거 내가 박아준 핑와라고.
싸물라고.
정화, 그리고 평화.
그라가스가 언제 올려나? 올 때가 됐는데 슬슬.
그 정도 날 놀라게 하고
성장 체력룬에 성장 마방룬. 미드 루시안 할 때 쓰려고 만들어놨어.
적을 처치,
나이스! 하나? 그라스 안 가나 절로?
썩은 시체 냄새군.
아, 좋다. 피, 피를, 내 피를 깎아?
그것으로 끝이다.
다시 채우면 되지.
아, 이런, 개고통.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뭐? 너? 죽여줘, 너도? 일로와, 씨바 새끼야. 일로와! 난 미드 루시안이니까. 존나 강력하지. 원딜 할 때랑 존나 다르지?
계속 죽은 채로 있으라.
족밥 새끼들.
뭐해, 뭐해, 뭐해. 아니, 마이 뭐해. 사람 아닌데?
블루를 먹어야 되는데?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와우.
블루 줘야지, 블루.
야, 내가 박아놓은 핑어 어디 갔어?
심각한 척하지 마라.
몰라, 새끼야.
아니, 핑어를 박아줬으면 지켜야지.
냉기가 느껴지는
라인 프리징 효과. 무조건 푸시.
어디 덤벼보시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처치해주마.
직가네.
그 정도 날 놀라게 하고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썩은 시체 냄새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아,
새로 만들어주지. 죽음은 그곳에,
예스 먹어 나와 임마.
그 고통 내가 없애주마. 과거는 환영을,
아, 이 새끼들 씨발 교체로 태그 매치하는 것도 아니고 이 대일로 뜨든가. 아, 나 씨발 뭐하는 짓이야 이게.
갑자기 개 허세를 부리는 이석현.
아니 씨발.
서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심각한 척하지 마라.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저 잡았어야 되는데. 아,
어, 마이 잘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이쯤에서 끝내주지.
오케이. 씨에스아이 두 배. 좋아. 아, 미드가 파밍하기가 좀 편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포터 병신 새끼들 방해가 없으니까? 중렬 같은 새끼들 없으니까 편한데?
쉬지 말고 움직여라.
아, 왜 궁을 안 쓰지?
<laughs> 뭐 구를 안 쓰지.
아니, 왜, 우리 원딜 궁을 안 써?
너 왜 죽어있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어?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아니, 왜 마이는 갱을 한 번도 안 와.
아니, 나,
갱 와서 이 차 부수지 같지?
할 수가 없어, 할 수가. 너가 라인을 계속 미니까 갱을 못 가지.
아니, 부수면 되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저 너무 못해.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
미쳐버리겠다, 진짜.
응?
되었습니다.
발 정도로 끝내주지.
카사딘가, 카사딘, 카사딘.
오, 죽었다.
더블 킬 되었습니다.
와, 미쳤네, 뭐지?
야, 이거는 그래도 못 도와준다.
야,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니 궁도 없잖아. 너 병신이잖아. 그거 타워 줘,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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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스발.
그것으로 끝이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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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들어가, 니가 먼저.
됐다, 됐다.
학살 중
어, 나 떨어졌어. 디미누엔도 오졌다.
한 명 어디 갔냐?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하겠나.
아니, 가재놓고 뒤에 있어. 이 새끼는 지가 맞지.
아, 그럼 내가 맞으면 안 되지. 힐 줘야 되는데.
뭐, 내가 안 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카사디한테 디미누엔도 날려줬어. 안 되겠다, 이거. 루시안 옆에 붙어.
아, 붙지마. 나 경험치 혼자 먹어야 돼, 개새끼야. 아, 레벨업 하려고 미드 했더니 갑자기 서포터가 붙네?
어, 애쉬가 답이 없어.
카살 레벨 팔이네?
루시안 옆.
병신.
루시안 옆에 붙을게요.
세나의 복수다.
아, 씨발, 경험치 뺏어 먹어놨다, 이 새끼. 아, 씨발, 레벨 삼 렙 쳐벌렸는데.
경험치를 뺏어 먹으러 와. 카사딘은 나랑 레벨이 똑같냐?
너 그라스 한다.
적을 더블 킬.
생각조차 하지 마라.
아, 씨발, 괜히, 괜히 다이브 했는데?
아, 씨발.
아, 소나 씨발 새끼야 붙으니까 존나 망했네, 갑자기. 씨.
아, 아니, 아, 난 갈 생각이 없었는데, 왜 다 했지?
아, 니가 뺄라고 했는데 크레스 썼잖아, 개새끼야. 어?
아니, 그럼 있으면 써야지.
빨리 올려야겠다, 불크를.
왜 또 나한테 그래?
왜 나한테 그래. 아, 블루 먹자마자 죽었네.
과거는 환영해.
블루 아깝다, 너무.
병신.
야, 애쉬한테 붙어, 개새끼야.
아, 두 번만 먹고 노래 바꿔야겠다.
내 경험치 먹지 말고.
아니, 애쉬가 답이 없다니까.
나 스플릿하러 간다.
일
어, 나도 간다.
미드부터 미드.
전쟁과
꺼지라고!
야, 향로 나왔어, 향로.
<laughs> 씨발.
명중이다.
돈 주세요, 돈.
아, 개색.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오케이. 다시 번 게임. 오우, 쉣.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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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향로야, 향로, 향로, 향로. 향로라고, 향로라고.
더블
지렸다. 힐량 오지고요. 안 나이스.
향로라서 안발 안 한다, 씨발. 저 새끼는 싫지만 향로는 좋으니까.
시체 냄새.
<laughs> 무슨 소리야, 그게. 이게 성장 만화재생을 다 박아가지고 연운이 필요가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존나 멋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가 멋있어, 병신아. <laughs>
더블
하나도 안 멋있는데 혼자 멋있대. 중렬이는 미워하되 향로는 미워하지 말라.
냉기가 느껴지는군.
이게 하-, 연운을 갈 필요가 없어. 성장 만화재생눈 박으면.
이래 더 필요하게.
아, 드레이븐 파밍 잘했네?
어, 드레이븐이 지금 좀 변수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가야겠다. Top 부셔야지.
그 정도 날 놀라게 하겠네.
에이, 이건 아니다.
아니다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이 차 세려 부수자.
일단 처치해주마.
그래?
아, 이 새끼 존나 따라오네, 또, 씨발. 갑자기 레벨업이 더뎌지고 있어. 갑자기, 순식간에 더블 킬 땄는데도.
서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아, 확실히 미드하다, 아, 원딜하다 미드하니까 레벨업 차이를 느끼네. 레벨업의 중요성을 새삼 깨달았어. 미드하면서.
미드가 더 센 것 같아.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
미드는 레벨이 높으니까 세지.
존나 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마스터이 세다.
힐을 십일 킬을 쳐먹었어.
뭐든 소용없어.
아니, 어디까지 들어가?
다 죽여버려. 야, 어졌다. 어우, 쉣.
빼봐, 빼봐, 빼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피가 안 나.
집 갔다 오자.
마나도 안 나.
끊으러 오나, 쟤?
아, 씨발. 아니, 뭐야, 이게.
아,
아, 너 왜 이렇게 빨리 가, 집을.
너 어떻게 알아, 개새끼야.
심각한 척하지 마라.
아, 존나 짜증나네. 아, 나 버리고 그냥 지 혼자 가버려.
바론 쪽에 있자, 바론 먹게.
과거는 환영일 뿐.
아, 미드로 원딜하는 거 너무 좋은 거 같은데? 미드 막 루시안, 미드 십일호 이런 거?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미드 크로키 할 때 승률이 구십 퍼센트였어.
미드해. 내가 소나 해가지고 할게.
어, 뭐야, 뭐.
그냥 싸워, 그냥 싸워.
안 돼, 안 돼. 대시 없어. 아,
나 지크도 있다.
추천을 강요하지 말라고? 강요할 수도 있지, 추천은 임마. 씨발, 별풍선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임마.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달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내가 뭐, 버프 미쳤다.
바로 이것이 내 심장.
아니, 미친. 아, 왜 자꾸 들어가는 거야, 거기.
다시 넘어, 넘, 다시 넘어갈 거야. 오면 애들.
어? 왜 넘어가는 거야?
애들 오면 다시 넘어갈 거라, 개새끼야.
넘어와, 그럼 빨리.
어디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쳤다, 이거.
나이스!
나노리는데? <laughs>
우! 우! 야, 미드 개사기인데? 미드 좋은데? 미드로 잘 크니까 이거 뭐, 씨발, 체력도 많아. 성장 체력 드니까. 성장 마방 드니까 이거 마, 마방도 높고, 이거 미드 사기인데? 씨, 미드 해야겠는데, 앞으로? 카사딘 멘탈 개 나갔을걸? 개처 맞았어, 그냥 게임 시작부터 끝까지. 카사딘 딜량이 거의 뭐, 씨, 어, 거의 뭐, 없네. 소나보다 많네, 그래도. 애쉬랑 똑같네.